집이라도 자손에게 물려주고 싶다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힘들게 살아가시나요? 하지만 세상은 바뀌고 있습니다. 의료기술은 나날이 발전하고 우리의 기대 수명은 살면서 계속 늘어나게 될 겁니다. 이제는 발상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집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집을 활용해 내 삶을 지키는 것. 그 방법이 바로 주택연금과 매입임대주택 제도입니다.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조금만 더 고민해 보세요. 첫째로 주택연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주택연금 제도는 소유하시고 거주하시는 집을 담보로 연금을 받는 제도인데요. 한국주택금융공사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택 소유자가 집을 담보로 제공하고 내 집에 계속 살면서 평생 동안 매월 연금을 받으실 수 있도록 국가가 보증하는 제도입니다. 부부 중 한 명이라도 55세 이상이고 공시가격 12억 원 이하의 주택 또는 주거용도의 오피스텔을 소유하신 분이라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주택자인 경우에도 부부 소유주택의 공시지가를 합산한 가격이 12억 원 이하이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주택연금 월 지급금을 정할 때 기준이 되는 주택가격은 공사에서 인정하는 시세를 적용하게 됩니다. 아파트의 경우에는 한국부동산원 시세와 KB국민은행 시세를 순차적으로 적용하고 아파트 이외에 인터넷 시세가 없는 주택과 오피스텔은 감정기관의 감정평가를 통한 시세가 적용됩니다. 가입자의 연령은 부부 중 나이가 젊으신 연소자 나이를 기준으로 합니다. 주택연금 월 지급금은 주택가격이 동일하다면 연령이 높을수록 많아지게 되고 연령이 낮을수록 월 지급금이 줄어들게 됩니다. 주택담보는 저당권을 설정하는 방식과 공사에 신탁하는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연금을 수령하는 방식에는 세 가지 방식이 있는데요. 일반주택연금은 노후생활자금 형식으로 매월 평생 동안 수령하는 방법입니다. 주담대 상환형 주택연금도 있는데요. 연금 대출 한도의 50에서 90% 범위 안에서 일시에 목돈으로 찾아 쓰고 나머지는 평생 동안 매월 연금으로 수령하는 방식입니다. 우대지급 방식이라는 것도 있는데 부부 기준 2억 5천만 원 미만의 1주택 소유자이면서 1인 이상이 기초연금 수급권자일 경우 일반 주택연금 대비 최대 20%를 더 수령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연금을 수령하는 방식도 종신 방식과 일정 기간 동안 받는 확정기간 혼합 방식이 있습니다. 이중 의료비 등 필요시 목돈을 수시로 찾아 쓰는 개별 인출제도도 있습니다. 종신 방식은 매월 동일한 금액을 수령하는 정액형입니다. 또한 가입 초기 일정 기간, 즉 3년, 5년, 7년, 10년 중 선택하고 그 선택한 기간에는 정액형보다 많이 받고 이후에는 정액형보다 덜 수령하는 방식의 혼합 방식도 있습니다. 정기 증가형이라는 것도 있는데요. 초기에는 정액형보다 적게 받고 3년마다 4.5%씩 일정하게 증가한 금액을 수령하는 방식입니다. 확정기간 방식은 가입 연령에 따라 10년, 15년, 20년, 25년, 30년 중 선택한 일정 기간 동안 매월 동일한 금액을 수령하고 평생 거주하는 방식입니다. 대출 한도의 5%를 의무설정 인출한도로 설정하게 됩니다. 주택연금 지킴이 통장이라는 것도 있는데요. 주택연금 월 지급금 중 최저생계비에 해당하는 185만 원을 입금하게 되고 이 입금된 금액에 대해서는 압류가 금지되어 보다 안정적인 주택연금 수령이 가능한 전용 계좌입니다. 금액의 예시는 보시는 표와 같습니다. 지급 기준 주택가격이 3억 원일 때 55세 가입자는 매월 44만 3천 원을 받을 수 있고 70세 가입자는 89만 2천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최고 금액은 집값 12억 원에 80세 가입 시 매월 393만 원 정도를 수령하시게 됩니다. 신청은 한국주택금융공사를 방문하시면 되고요.
문의는 고객센터 1688-8114번으로 전화하시면 친절하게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둘째는 매입 임대주택입니다. 이 중 고령자 매입 임대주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제도는 저소득 고령자층이 현 생활권에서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도록 LH가 주택을 매입하여 시중시세의 40% 수준으로 임대하는 주택제도입니다. 하지만 이 제도는 무주택세대 구성원으로서 2인 이상의 미성년 자녀를 양육하는 월평균 소득 70% 이하 가구에게 자격이 주어지고 자산은 2억 4천만 원 이하, 자동차는 3,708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대표전화 1600에 1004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주택연금 가입자 수는 13만 가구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단, 주택연금도 소득인정금액으로 포함되기 때문에 기초연금 등과 계산을 잘 하셔서 선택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제 채널의 연관 동영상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늘 우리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미래를 기원합니다.